자, 특목고, 자사고, 일반고 중에서 이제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냐면 이제 그룹별로 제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이제 그룹이 여러 가지 있는데 A 그룹입니다. A 그룹이 제일 높을까요? 낮을까요? 아, 높죠? 자, 여기 보시면은 <laughs> 과고 영재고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외고, 국제고, 과고, 영재고 한 그룹 묶었습니다. 자, 여기 정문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어디 학교를 제가 의미하는 걸까요? 네, 우리 부모님들 아실 거예요. 여기 탁 써있죠? 대원, 이렇게 대원외고입니다. 예, 명문, <laughs> 명문 학교죠. 그래서 외고 중에서 가장 높은 학교 사진을 이제 가져와 봤는데, 이제 외고 국제고나 과고 영재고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이제 다음과 같은 부분들이 이제 제 추천 사항입니다. 프로포즈, 네, 제 추천입니다. 네, 요즘 시대에 선행이란 단어는 되게 위험하죠. 그래서 예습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예습입니다. 예습. 네, 귀엽죠? 예습. 네, 선행은 너무 뭔가 불편하고 예습. 자, 외고 국제고는 국어, 영어, 수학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당연히 이제 과학은 없죠. 자, 국어는 수능 이 등급 수준이면은 좋습니다. 어, 우리 아이가 어릴 때 책을 너무 안 읽었어요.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수능 이 등급이 된다라고 했으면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었거나 그게 아니라면 이제 기출문제 많이 풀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영어, 당연히 외고 국제고인데 수능 일 등급 안 나오면 위험합니다. 예, 전교 꼴찌죠. 그래서 이제 수능 일 등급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가기 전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수학 원, 투, 이제 과목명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제 공통수학 원, 투, 제가 가로 열고 뭐라고 적어놨죠? 심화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수학 원, 투는 심화고 수학 원, 이게 이제 예전 교육과정으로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수죠. 대수. 이 학년 일 학기 수학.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수학 개념 유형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남자, 남자애들 여자애들이 선생님 개념 유형 문제집 말하는 거예요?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요. 개념 유형 문제집 이름이 아니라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수학 원, 투 고일 때 배우는 거는 심화까지 해야 되고요. 그게 만약에 너무 바쁘다, 이거 만드느라. 그러면 그 밑에 안 해도 돼요. 어, 외고 국제고 가야 되는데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돼요. 가면 코피 터지게 해야 되긴 하지만 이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게 안 되어 있는데 요걸 다 한다? 아니, 그러면 외고 국제 뭐하러 가요? 그냥 과중반 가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중요하고 공통수학 원, 투는 최소 심화까지. 그리고 대수 미적분 이 학년 때 배우는 건 개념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과고 영재고, 우리 이제 과고를 또 목표로 하시는 어머님 계시니까 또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나고 외대부고를 포함해서 서울 상위권 자사고를 목표로 한다. 아, 그러면 네 과목이나 아, 이제 해야 됩니다. 이제 어, 박스가 네 개죠. 자, 국어 영어는요, 평균 일 점 오 등급을 맞춰주시면 돼요. 준비, 이거 준비입니다. 준비. 들어, 들어가기 전에. 고입, 그러니까 중삼까지, 중삼 겨울까지 거의 한, 어, 들어가기 한 이월까지는 요게 다 돼야 되는데, 국어, 영어는 평균 일 점 오 등급이에요. 둘 중 하나 일 등급, 하나는 최저 이 등급. 어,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수학 원, 투는 당연히 심화까지 해야 됩니다. 그, 어머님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어요? 선행은 양보다 뭐가 중요하다?
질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적었냐면요. 요거 안 적고 그냥 과목명만 적으면 보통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오해하시는 게 아, 미적분까지 꼭 끝내야 되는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요. 공통수학 one two 심화가 일 순위예요. 요게 안 되면 예습하는 거 말짱 도루묵이에요. 왜냐면 고일 내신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고일 내신이 안 좋은데 무슨 고이 때 뭐 하면 뭐 뭐예요? A 받는 건데 A, B, C인데 그건 변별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고일 내신 무조건 일 등급, 무조건 최상위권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심화까지 해놔야 됩니다. 그럼 심화가 뭘까요? <laughs> 자, 요 심화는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제 지금 어디 학교예요? B그룹이? 과고 영재고가 아니라 전사고 여기잖아요. 전사고. 그러면 과고 영재고는 전혀 다르거든요. 뭐가 다르냐면 학습 내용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과고 영재고 아이들한테 수학 수능 문제 부자, 주잖아요. 걔네 수학 일 등급 나올까요? 안 나오는 애 되게 많아요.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일반고나 상위권 자사고인 아이들, 특목고 여기 친구들이 맨날 수능 공부하잖아요. 여기 영재고 갖고는 다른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수능 과정의 문제를 잘 못 푸는 아이들이 분명 있어요. 여기 막 일반 물리학하고 이런 거 하는데 과탐 모의고사 준다고 해서 얘네 일 등급 나올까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 수학에서 말하는 심화는 뭐냐면요. 수능이에요. 그러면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어디에 있어요? 수능 기출문제 다 모아져 있는 거를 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왜 그 서점 가시면 검정 색깔 그 바탕에 엄마 혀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laughs> 엄마, 엄마 혀. 네, 그러니까 그 영어로 하면 mother tongue, 네, 그런 거 있고요. 뭐 자이 이야기. 요런 기출문제집 써있죠. 아, 이제 아시죠, 언니? 예, 그런 것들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심화학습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미적분까지 가봐야 허파에 바람밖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일 학년 내신이 흔들리면 끝인 거예요. 근데 이 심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B그룹을 위한 준비이기 때문에 B그룹을 위한 준비를 했으면 당연히 동네 과중은 당연히 준비가 되는 거겠죠. 예일 과중까지. 그 다음에 영어는 당연히 수능 일 등입니다. 영어 일 등 안 나오면 이제 못 가요, 대학. 자, 그 다음에 <laughs> 과학은 두 과목 이상, 개념 플러스 유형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아이들이 그 선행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예습이라고 한다면 이 네 과목 중에 어떤 과목을 주로 많이 하죠? 지금 중학교 이, 삼 학년 때? 수학을 진짜 많이 해요. 제 그 다음에 뭘 많이 시키세요? 수학 다음에? 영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의치한 프로그램 중에 영수 아이들이 제일 많아요. 그럼 그 다음에 어딜까요? 과학, 국어, 막 여기죠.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국어, 과학을 잘 안 시키세요. 근데 저는 과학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도 영어, 수학 위주로 애들이 공부하잖아요. 고등학교 들어가면 애들이 이 프로그램이 그대로 가요. 왜냐면 수학은 더 양이 많아지고 영어도 일 등급 저거 쉽다 그러는데 안 나오면 되게 부끄러우니까 영어 많이 시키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학이 상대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마치 과고나 영재고를 갈 애들만 과학을 되게 빡세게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과고, 과고를 굳이 안 가더라도 진짜 이 동네 진짜 과중을 보내셔도 과학이 흔들리면요, 이 수학 과학이 같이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럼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과학까지를 꼭 잘 준비해 주셔. 자, 우리 C그룹입니다. 일반 고등학교 과학 중점학교인데요. 선정과중이나 예일과중이 있다. 어, 이 동네에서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 지역에서는 뭐로 보통 SKY를 보낸다? 수시. 수시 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보냅니다. 저희 학원은 매년 SKY와 의대를 보내거든요. 근데 SKY 의대를 뭘로 보낸다? 종합으로 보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이 년 전에도 은평고등학교 아시죠? 은평고등학교 최초로 서울대 들어간 친구가 저희 학원생이었어요. 은평고등학교 개교 이래로 한 번도 SKY를 가본, 한 번도 서울대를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년 전에 저희가 처음으로 보냈어요. 김땡땡 여학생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 저랑 수학 삼 년 했거든요. 근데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종합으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designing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거 말하고. 국어, 영어 둘 다 이 등급, 수능 이 등급, 그리고 수학은 당연히 공통수학 원, 투, 고일 수학까지 심화가 안 되어 있으면 다른 거 쳐다도 보지 마라. 그 대신에 요것만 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대수는 개념 플러스 유형까지. 이 학년 일 학기 수학이에요. 그러니까 이 학년 이 학기 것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이 학년 일 학기 수학까지를 하되 일, 이가 심화가 되면 돼요. 근데 예외적으로 우리 아이 너무 똑똑하다. 그래서 마더텅을 공통수학 원, 투를 이 회독씩 끝냈어요. 우수하죠. 그러면 그 다음 수학 해도 돼요. 이 학년 이 학기 수학을. 이게 다 되어 있다는 전제 하에입니다. 이것까지만 해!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요게 최소 조건. 그 다음에 과학은 두 과목을 개념 플러스 유형입니다. 이비에스, 또 요즘 수박씨닷컴 없어졌어요. 온리원인가? 뭘로 바뀌었어요. 예, 매수됐고요. 그 <laughs> 엠베스트 요런 인강 사이트 있죠. 되게 좋은 사이트들 많으니까요. 거기에서 두 과목을 꼭 우리 아이가 개념 플러스 유형서까지 풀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제가